사람이 죽은 사주가. <laughs> 아니, 내가 웃어야 돼. 모르겠다. 아우, 소름이야. 안해, 안해, 안해.
저희가 사주를
구독은 공짜. 꼭 한번 눌러삐라고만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나물신봉쟁이라 할 적에. 아이고, 또 뭐시 오늘 또 주제도 보이도 안 하고 뭐 재미가 들리는지 신이 들리나 재미가 들리나 신이 들리는가 봐. 또 무슨 사주를 갖고 오셨는지 또 간이 콩닥콩닥 하네구만. <laughs> 예? 피디님 어쨌든지 무슨 사주를 들고 오셨으면 무슨 주제를 갖고 오셨으면 오, 아이고 뭐 신이 들린다 재미가 들린다 한번 해보자 꼬바마. 어이, 참말로 할비요. <laughs> 어휴, 라물신봉쟁이라.
예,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선생님. 오늘은 지금 시청자분들이 너무 <laughs> 재미있어 하셔가지고 오늘은 저희가 사주를 준비를 해왔는데 일단 그 메인으로 보실 분 말고 1956년 3월 26일 음력 3월 26일 이분은 지금 어떻게 보이는지
<laughs> 아이고. 56년생이면은 오, 아이고 예.
어떤 사주로 보이는지 선생님 보시기에는
67세? 67세에 예, 원숭인데 병신생이네. 병신생이 원숭이. 오, 아이고, 아니. <laughs> 아니, 내가 웃어야 되나 웃어야 되나 이 참말로. 아니, 나온 대로 이야기해야 되나? 아, 지금 찍고 있나? 아니, 이 뭐 정치인식 끝난 사람이가? 어?
그냥 보이시는 대로 말씀 좀 해주십시오. 제가 오늘은 노코멘트 하겠습니다.
이 사람은 <laughs> 나 볼 때는 덫이 우리가 이 유통기한 다 돼가 끝난 것처럼 맹이 수명이 다 된 것처럼 정치 인생이 끝난 것처럼 뭔가가 답답한 게 몰리갖고 나와 볼 때는 뭔가가 개겼다 몰렸다 이래 들어오는데 뭔데 뭔데? 어? 정치 이제 끝났나?
정치 인생 말고 또 다르게 보이는 건 없습니까?
또 다른 정치 인생 아니면은 일반인인가 정치가가 이 사람이 어디 뭐 안 좋나?
어떻게 보이십니까, 이 사람이?
우리 사람이 죽은 사주가 어? 몰라 명이 없다 끝났다 모르지. 죽은 테스트 하지 마라. 지금 죽은 사주가 눈데 뭔데? 응? 뭐예요?
저희가 오늘 실질적으로 찍을 분 외에 다른 구독자분들께서 앞에 다른 분 한번 넣어보라고 말씀하셔가지고 저희가 일단 넣긴 넣었는데 박원순 전 서울시장입니다.
응. 아, 모르겠다. 아우 소름이야. 아, 이분이에요?
일단은 저희가 그냥 테스트는 아니었고 그냥 진짜 사주를 넣었을 때 선생님께서 이렇게 진짜 실제적으로 보이시는지 그거를 한번 묻고 싶어서 저희가 오늘
하도 요새 짜고 치나 개사서 피디님 마음도 이해를 하시지만 그래도 이건 아니지. 뭐 정치가 어느 정도 뭐 캐주다가 안 캐줄까네. 오늘은 또 무엇이 <laughs> 근데 모르겠다. 뭐 인생이 뭐라 카노 끊기다 뭐 숨이. 근데 딱 넣자마자 그래서 내가 이랬거든. 이 할배는 죽은 사주다 이카는데 뭐야 분명히 피디님이 죽은 걸 말고 더 올겠노 싶어가 아씨 또 내 혼자서 이 잘못 내뱉어갖고 큰일 나는 거야 싶어가 내가 지금 이 카는 거거든요. 근데 박원순 돌아가셨잖아. 작년에? 올해?
2020년에 돌아가셨죠.
작년 재작년에 한참 자살기 했다 캔 그분이가. 난 마 정치 잘은 모르겠는데 성함도 마 이자삐고 지나가면 까말고 이철 모르고. 아 그렇군요.
자, 그렇다면 오늘 이제 제가 메인으로 보실 분은 저희가 사주를
머리 아프. 안해! 안해! 안해!
말씀드리겠습니다.
<laughs> 아, 기분 나빠서 안해.
아니, 테스트는 아니니까 좀 너무 마음 상해하지 마시고.
<laughs>
자, 그러면 오늘은
구독은 공짜. 꼭 한번 눌러삐라고만.
구독은 공짜. 꼭 한번 눌러삐라고만.